C코스 출발합니다. 정문에 나와서 좌측을 살피고, 자, 삼 차선 진입. 자, 좌측 방향 지키고 한 칸 또 갑니다. 자, 삼십 미터 이상을 지나가서 가십시오. 이게 직진. 자, C코스 가는 중입니다. 자, 왜 이 차선으로 가냐? 이제 일 차선 변했죠. 자, 우측에 보세요. 공단 지역이라 차 주차가 아무데나 막 되어 있습니다. 항상 이 차선으로 가다가 차가 없을 때 우측으로 진행하십시오. 자, 신호등 나올 때 우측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신호등 전면에 신호등이 보일 때 우측 방향 지키고, 자, 우측 방향 지키입니다. 우측 확인하면서 들어갑니다. 다시 껐다가 다시 켜고 에스 오일, 자, 우회전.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좌측을 확인하세요. 횡단보도 빨간불이고 좌측 확인하고, 음, 안 오죠. 표시가 이상하지만 이 차선으로 진입하십시오. 자, C코스 계속 직진하십시오. 횡단보도 지날 때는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 멀리 후지텍 하얀 굴뚝, 사각으로, 사각으로 보이는 하얀 굴뚝까지 갑니다. C코스. 공단 지역이라 차가 많습니다. 자, 횡단보도 지나가면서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 전면을 보세요. 이 차선에도 차가 꽉 찼습니다. 조심하면서 가세요. 자, C코스 직진입니다.
흰색 굴뚝, 후지텍 굴뚝을 향해서 계속 직진. 앵고개로, 앵고개로 사거리입니다. 여기서 A코스는 좌측으로 갑니다. 자, 우리가 가는 것은 C코스 직진. 자, 우측은 국제파이프, 좌측은 솔경금속, 앵고개로. 자, 직진입니다. C코스. 전면에 차 조심하시고. 자, 일 차선 들어가지 마십시오. 자, 일 차선은 유턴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신호등 들어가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좌측 방향 지키고 한 칸 일 차선 들어갈게요. 후지텍 굴뚝이 보이죠? 자, 신호등 지나면서 좌측 방향 지키십시오. 연수구청 시청 방향, 방향으로 좌회전할 겁니다. 자, 좌측 방향 지키고 한 칸을 좌측으로 합니다. 자, 노란선 따라 들어갈 때 좌측 사이드 미러를 꼭 확인하십시오. 오도에 같은 거 지나갈 수 있으니까. 자, 껐다 켜고. 자, 좌측으로 좌회전해서 전면에 보이는, 자, 소래포구역 앞에서 끝납니다. 자, 좌회전인데 유도선이 안 보입니다. 자, 멀리 중앙선 노란선을 보면서 일 차선 들어가십시오. 요 우측 방향 시키고 이 차선으로 변경. 자, 직진입니다. 신호등은 다섯 번째를 지나서 우회전입니다. 자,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 횡단보도 지나갈 때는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요.
멀리 이정표가 보이죠. 직진은 연수구청, 우측으로는 남동아이씨, 밑에는 백오십 미터 써 있습니다. 신호등 지나면서 우측 방향 지진 켜고, 자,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 우측 방향 지진 켭니다. 그리고 점선을 따라 우측으로 한 칸 갑니다. 전면의 신호등은 빨간불. 자, 일단 정지. 횡단보도 확인. 빨간불. 자, 섰다가 갑니다. 좌측 확인. 자, 차가 들어오는 게 없죠. 끝차선 직진. 좌측으로 들어가도 무방합니다. 자, 전면에 장애물이 없을 땐 계속 직진합니다. 자, 좌측. 자, 좌측. 한국산업단지공단 본부. 자, 신호등 지나면서 우측 방향 지진킵니다. 자, 직진일 때 상관없는데 빨간불 때 일단 정지했다 좌측 확인하세요. 자, 서행하면서 일 차선으로 진입합니다. 일 차선, 이 차선 차대에 있어 갖고 안 돼요. 일 차선 진입하세요. 계속 직진. 자, 전면에 횡단보도가 나오는데 신호등이 없습니다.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 자, 직진 차선을 진입합니다. 자, 사거리든 횡단보도든 좌우 고개 한 번씩 돌려주십시오. 지나갈 때는. 자, 횡단보도 지나갑니다. 좌우 고개 돌려주시고, 자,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입니다. 지나가면서 좌우 고개 한 번씩 돌려주세요. 자, 이제 우회전하면은 C코스가 끝납니다. 자, 우측 방향 시키고 횡단보도 일단 정지. 자, 좌측도 확인. 우회전합니다. 우회전하면서 끝납니다. 자, 여기까지 C코스.